어, 오늘은 자연인 학교 음, 세 번째 약수터, 어, 세 번째 약수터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곳은 내가 사는 곳 거의 정상 부근인데, 이, 이 물을 저 위쪽에서 한 일 미터 이상을 파가지고 음, 이렇게 호수로 나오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호수로 나오게 해서 저 노란 통에 담아 가지고 저거를 어, 돔집, 돔집이 저쪽 밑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쪽으로 연결을 해서 어, 어, 생활용수로 쓰고 있죠. 그 이 경운기는, 음, 경운기는 어, 이제 뭐 땔감 나무도 하고, 그 다음에 저 하우스, 하우스에도 어, 그 양변기 설치랑이 돼 있는데 그 위로 물을, 물을 뿜어서 그 탱크에 물을 올려서 그렇게 사용하는, 어, 사용을 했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곳은 이제, 예, 포, 포크레인이 하나 <clears throat> 뭐 옛날 포크레인이 있는데 작동은 잘 됩니다. 어, 이곳에 운동장을 만들 계획으로, 어, 했다가 누가 이걸, 이게 도로가에 무슨 방음벽 그 철거한 건데 그거를 누가 갖다 주길래 이곳에다가, 어, 찜질방을 만들 계획으로 갖다 놓고 아직 공사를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세 번째 약수물이, 어, 우리 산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물이에요. 이게, 이게 아주, 음, 배관을 이렇게 까만 걸로 해서, 어, 산속에 묻어 가지고 현재 <clears throat> 사용하고 있는 물이죠. 이곳에 소나무가 큰 것이 하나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, 음, 이 소나무가 이게 뭐 지름이 이게 한, 한 육십, 칠십 센티미터 되나? 아주 큰 소나무가 있길래 이거를 잘 키워볼까 합니다.
뭐 두릅나무들이 자라고 있고, 이것을 운동장으로 쓸 계획이었는데 계획이 누가 이걸, 이걸 갖다 주는 바람에 계획이 바뀌었어요. 이건 방에다가 이제 찜질방을 하고 뭐 목욕할 수 있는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목욕할 수 있는 걸 한번 설치해 볼까 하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환경도 좋고 나무들이 이것은 한 보통 수령이 한 뭐 백 년 이상 된 것들이 이렇게 있다고 봐야겠어요. <coughs> 이것을 잘 갖고 와서 어 혹시라도 이것에 오시는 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산에 사는 거는 어, 필수적인 것이 이렇게 포크레인 정도는 하나 있어야 되고, 이렇게 경운기 같은 거 이런 게 있으면은 처음에는 지게로 지어놨는데 요즘에는 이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물을 이렇게 통을 갖다 놓고 통에 꼽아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꼽아서 이 통에 박아서 저쪽에 돔집이 있는데 잘 안 보이네. 그것까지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오늘은 세 번째 약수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